안녕하세요. 문화공간 라온입니다. 문화공간 라온은 국악기 중에서 이제 가야금이라든지 장구라든지 이런 악기들을 미니화도 시키고 전자화도 시켜서 교육 상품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관광 기념품으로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화공간 라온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여러 제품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가야금 모양의 블루투스 스피커거든요. 기업들이나 외국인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지금 문화공간 라온에서 만든 주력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